이 시간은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알아야 구원을 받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리의 말씀, 이 영원한 복음을 알아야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냥 무턱대고 어? 교회 가면은 목사님들이 오늘 처음 온 성도라 하더라도 어? 예수님을 믿느냐? 믿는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러는데 이게 다 틀린 말이에요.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알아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가 뭔지도 몰라요. 예수. 예수는 말씀입니다. 말씀. 그냥 목사들이 하는 말이 아니고 진리의 말씀, 영원한 복음, 복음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이 땅의 교회에서 목사들이 하는 말은 진리의 말씀, 영원한 복음, 어? 천국 복음이 아니고 율법의 율법, 이 땅의 지식, 종교 철학, 어? 신학 그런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사망 음부로 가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알아야 구원을 받는다. 말씀은 모르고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땅의 교회들은 진리의 말씀이 없으면 구원의 확신이 없는 거예요. 성령이 알려주시기 전에는 말씀을 알 수가 없어요. 성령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이 말씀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부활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로, 하늘 보좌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보내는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하늘의 비밀한 말씀, 비밀을 증거했던, 비유로 했던 그 말씀들, 창세전에 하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구속사의 비밀을 깨닫게 해주고 알려줘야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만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동안에 제자들도 알아듣지 못했어요. 왜? 성령을 받지 않았으니까. 성령 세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예, 믿음이 생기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엉뚱한 일 하잖아요. 예, 고기 잡으러 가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도 예, 고기 잡으러 가고 그래요. 예, 믿음이 없는 거예요.
성령이 오셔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완전히 바뀌죠. 그럼 바로 뭐냐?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이 비유의 말씀을 다 풀어주실 때 그걸 알게 돼요. 그래야 이 부활 생명이 맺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비유로 하신 모든 말씀을 하나도 모르고 구원받았다라고 말을 해요. 그냥 교회만 다니면 구원받았대요. 다 틀린 말입니다. 진리를 믿는 것이 아니고 이 땅의 지식을 믿는 겁니다. 초등학문이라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초등학문이다. 네. 수박 겉핥기 지식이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쫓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지식을 쫓는 거다. 이 땅의 교회에서는 목사들이 주는 그 지식, 응? 종교 철학, 신학, 종교 교리 이런 걸 쫓는 거다. 이 땅의 신학으로 어, 가르친 지식을 쫓는 거다. 그거 먹으면 음부 사망 간다. 율법의 끝은 사망입니다. 신학으로 주는 것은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교훈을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똑같아요. 오늘날 이 땅의 교회 목사들이 주는 교훈을 주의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고 진노의 포도주인 거예요. 예, 제가 지난번에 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죄, 우리 이 육신에 대한 죄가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죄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게 죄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거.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성도가 어딨냐? 이렇게 반문할 텐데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야 믿죠. 예? 예수님 말씀을 모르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응? 예수님이 하신 그 표적, 기적, 이 성경은요 다 비유로 말씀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 비유로 하신 말씀을 다 풀어야, 푸는 자가 없는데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땅의 목사들은 못 풀어요. 비유로 하신 말씀을. 음? 오병이어가 뭔지 칠병이어가 뭔지 가나의 혼인잔치가 뭔지, 예? 하나도 몰라요. 음? 그냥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데요. 이거는 초등학문 아래서 종노릇한다고 사도 바울이 늘 말하는 거예요. 초등학문에 종노릇하는 거예요. 육적인 죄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것이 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본질을 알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누가 가르쳐주냐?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오셔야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진리의 성령이 오지 않았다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세례를 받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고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하는 음? 하나님의 종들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이거는 창세전에 다 이미 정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마가복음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 종들은, 하나님의 종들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에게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 수 있는 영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어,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시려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에? 그렇게 비유로 어? 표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못 보게 하시려고. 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들을 생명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따로. 예? 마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택함을 입은 자들에게 듣게 하시려고 뭐냐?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종은 구별되어 있다 그런 말이에요. 아들들은 들을 수 있지만 음? 종들은 들을 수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비유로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비유로. 음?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성경은 한 줄도 풀 수가 없습니다. 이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거, 부활돼서 하나님 아버지한테 가는 게 의예요. 의. 부활의 첫 열매로 가시는 것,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야만 우리가 갈 수 있는 건데, 그래서 너희도 부활해서 와, 와라. 부활해서 와야 나를 만날 수 있다. 성령이 오셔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로 부활 생명이 된다는 거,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가 의의 예, 열매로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 심판은 뭐냐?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부활 생명이 소출됨으로 세상 임금, 사망권세의 왕노릇하고 있는 이 세상 임금은 이미 심판을 받게 되었다. 그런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순간 이 사단은 멸망당한 거예요. 사망으로 잡아야 사단의 권세가 있는데 예수님이 부활해 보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새롭고 산 길인 부활의 길, 부활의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어? 이 땅의 권세가, 이 사단 마귀의 권세가 무너졌다. 부활 생명이 나오게 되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첫 열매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반 동안 공생애 하시는 기간 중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다 풀어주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 땅에 가득한데, 예수님 말씀이 이 땅에 가득해요. 근데 그 말씀을 아는 사람이 없었다. 왜? 성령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니까 알 수가 없었다. 근데 이 성령 하나님은 언제 가르쳐 주시느냐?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오순절, 그러니까 예수님 제자들, 예수님 그 마가의 다락방에 내리는 비가 이른 비예요. 이른 비. 성령의 이른 비. 그리고 지금 이제 재림하시기 바로 직전인 지금 늦은 비가 이제 내려서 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성령의 기름을 예, 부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을 때가 되지 않아서 그때가 돼야만 이 말씀이 떨어질 때 복음의 씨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걸 받고 부활 생명체, 부활의 새 생명으로 어, 나올 때 이미 이 땅은 어, 심판이 된 거죠. 심판은 누가 받느냐? 이 말씀을 전할 때 이걸 훼방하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통해서 영원한 죄의 포로가 되는 거예요. 영원한 죄에 결박되어서 불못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다시는 하늘 보좌로 갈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심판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 수 있다. 장래일을 알 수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